왕진진이 낸시랭과 이혼 소송 항소심에서도 패하자 불복하고 대법원에 상고했다. 28일 법조계에 따르면 왕진진, 본명 전준주는 지난 25일 서울가정법원에 상고장을 제출했다. 왕진진의 상고가 받아들여질 경우 대법원에서 심리를 하게 된다. 앞서 1심은 왕진진 씨를 유책 배우자로 인정해 낸시랭의 이혼 청구를 인용했다. 이후 항소심에서도 앞서 1심은 왕진진 씨를 유책 배우자로 인정해 낸시랭의 이혼 청구를 인용했다. 하지만 왕진진은 이에도 불복하고 대법원에 상고하며 마지막까지 바닥을 보이고 있다. 한편 낸시랭은 왕진진과 2017년 12월 혼인신고를 하고 부부로 지냈으나 2019년 4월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결혼생활 중 왕진진은 낸시랭을 폭행, 감금하는 가하면 리벤지 포르노까지 한 것으로 파악됐다. 그는 낸시랭으로부터 고소당해 수사받던 중 잠적했다가 2019년 5월 체포됐다. 왕진진은 폭행, 횡령 등 혐의로 1심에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고 항소심을 진행 중이다. 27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항소 1-2부는 오는 7월 20일 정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과 사기, 횡령 등의 혐의로 기소된 왕진진에 대한 항소심 첫 공판을 진행한다. 왕진진은 2017년 8월 H대학교의 문모 교수에게 도자기 300점을 넘긴다는 조건으로 1억여 원의 돈을 편취한 혐의와 A씨의 외제 차량을 수리해주겠다며 가져간 뒤 이를 담보로 돈을 챙긴 혐의로 기소됐다. 또한 왕진진은 2019년 낸시랭을 상대로 특수폭행, 상해, 협박, 감금, 강요, 재물손괴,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통신매체 이용 음란 등의 혐의로 추가 기소됐다. 재판부는 기소된 왕진진의 사건들을 병합해 심리했다. 1심 재판부는 왕진진에 대해 징역 6년을 선고하고 40시간의 성폭력 치유 프로그램 이수를 명령했다. 다만 신상정보 공개 대상자이나 피해자와 관계 등을 고려해 신상정보 공개, 고지, 명령 및 취업 제한 명령은 면제했다. 재판부는 왕진진의 혐의를 대부분 유죄로 인정하며 일부 사기 범행은 누범기간 중 저질렀고 피해액이 수억 원에 이르고 범행이 연쇄적이었다고 판시했다. 여러 사기 혐의 중 400만 원을 편취한 혐의에 대해선 혐의가 충분히 입증됐다고 보기 어렵다고 전했다. 또한 낸시랭을 폭행 및 성해, 감금한 혐의 등에 대해선 배우자 낸시랭에게 저지른 폭력 내용과 수법, 반복성에 비춰 책임이 크다고 밝혔다. 재판부는 배우자의 관계 영상, 사진을 폭로할 것처럼 불안감을 주는 메시지를 전송해 피해자 낸시랭은 배신감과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받았다며 언론의 범행 내용이 알려지면서 방송 활동을 하는 피해자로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입었다. 현재까지 여러 피해가 회복되지 않고 있고 일부 피해자들은 엄벌을 호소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왕진진은 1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를 제기했다. 검찰도 항소의 2심을 준비하고 있다. 한편 왕진진은 2017년 2월 낸시랭과 결혼했으나 갈등 끝에 지난해 9월 이혼했다. 서울가정법원 가사 6단독은 낸시랭이 왕진진을 상대로 제기한 이혼 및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원고의 손을 들어줬다. 왕진진은 판결에 불복, 항소했지만 기각됐다.